안녕하세요. 슬토생입니다. 오늘은 삼월 삼십일 엔비에이 열한 경기 간단하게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경기는 워싱턴 대 인디애나죠. 일단 워싱턴은 십육 승 이십팔 패 연패를 탈출했습니다. 지난 디트와의 경기에서 백육 대 구십이로 승리를 거뒀고 이번 경기는 이틀 만의 경기죠. 반면 인디애나는 이 연승을 달리고 있고 지난 댈러스전에서 승리, 삼 일 만에 경기를 치르는 상황입니다. 일단 이 경기의 가장 큰 포인트는 브래들리 빌, 그러니까 워싱턴 공격 뭐 일, 이 옵션 역할을 해주는 브래들리 빌 선수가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꽤 있고 베르탄스가 아웃인 상황입니다. 반면 인디애나는 뭐 별다른 결장자가 없기 때문에 확실히 인디애나가 유리한 편이죠. 일단 인디애나가 일 점 삼팔로 정배를 받았고 워싱턴이 이 점 삼오로 역배를 받았는데 저라면 이번 경기는 인디애나 일반승이 좋아 보이지 않나 싶네요. 그리고 언오버는 이백삼십사 점 오, 언더가 낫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 브래들리 빌의 몸 상태가 백 퍼센트가 아니고 베르탄스가 없다면 웨스트브룩 그리고 톰 라, 루이 하치무라 이 두 선수밖에 없는 워싱턴인데 최근 인디애나는 레버트 선수가 돌아오면서 조금씩 컨디션, 그러니까 몸 상태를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이고 레버트가 브로그던과의 가드진에서 원투펀치 역할을 충분히 잘해주고 그리고 사보니스와 마일스 터너가 골밑에서 잘해준다면 충분히 인디애나가 무난하게 이길 경기라고 보고 언오버는 뭐 득점력이 꽤 괜찮은 워싱턴이긴 하지만 상대가 인디애나라 쉽지 않아 보이기 때문에 언더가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 다음 경기는 보스턴 대 뉴올리언즈입니다. 일단 보스턴은 이십삼 승 이십삼 패 이 연승을 달리고 있고 뉴올리언즈는 승승패승 이십 승 이십오 패입니다. 두 팀 모두 이틀 만에 경기를 치르는 상황이죠. 일단 보스턴이 일 점 삼팔, 뉴올리언즈가 이 점 삼오로 역배를 받았죠. 저라면 이번 경기는 이번 경기 조금 어렵네요. 일단 이 경기의 포인트는 포니의 오제라이, 탐슨이 아웃인 보스턴, 뉴올리언즈는 론조 볼과 헤이즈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이 경기가 어려운 이유가 최근 자이온의 활약이 미쳤죠. 뭐 아마 이십 경기인가? 한 이십 경기 이상을 연속으로 이십 득점씩 이상씩을 뽑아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이온의 페인트 존 득점력이 매우 좋은 상황이죠. 반면 보스턴은 그래도 뭐 탐슨이 나오지는 않지만 그래도 가드진에서 뭐 워커와 스마트 선수가 버텨주고 있고 테이텀과 브라운이 있는 보스턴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조금 어렵네요. 페인트 존에서는 확실히 뉴올리언즈가 우세하다고 보는데 뭐 공격 옵션들을 따져본다면 보스턴이 조금 유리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저라면 이번 경기는 핸디는 패스하고 보스턴 일반승만 가보는 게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 다음 경기는 브루클린 대 미네소타입니다. 일단 브루클린이 삼십일 승 십오 패, 승승패 승, 지난 디트와의 경기에서 승리를 거뒀고 미네소타는 패패 승패, 지난 휴스턴에게 패배를 당했죠. 일단 이 경기에 이슈가 있다면 브루클린은 최근 블레이크 그리핀을 영입했고 그리고 이번에는 알드리지를 영입했죠. 물론 이번 경기에서 뛰지 않지만 확실히 엄청난 스쿼드를 자랑하고 있는 브루클린입니다. 일단 듀란트, 샤멧, 알드리지가 빠질 것으로 보이고 미네소타는 오코기밖에 빠지지 않죠. 일단 브루클린이 일 점 영구로 정배를 받았고 미네소타가 사 점 삼일로 역배를 받았죠. 뭐 전력만 놓고 보면 당연히 브루클린 승, 브루클린 마인승에 찍는 게 낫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이 경기는 조금 찝찝한 면이 있네요. 뭐 딱히 이유는 없지만 최근 뭐 타운즈 그리고 에드워즈 이 두 명의 에이스들의 몸 상태가 괜찮고 경기력이 괜찮기 때문에 핸디 십일 점 오라면 충분히 미네소타 쪽을 모험을 걸어보는 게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그 다음 경기는 뉴욕 닉스 대 마이애미입니다. 일단 뉴욕 닉스는 이십사 승 이십이 패 삼 연승을 달리고 있고 마이애미는 지금 엄청난 연패에 빠졌습니다. 일단 이 경기의 포인트는 마이애미는 올라디포를 영입했지만 이번 경기에서 결장, 그리고 켄드릭 넌이 결장을 하고 뉴욕 닉스는 랜들과 블록, 중요한 선수 두 명이 지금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이죠. 일단 마이애미가 일 점 사사, 이 뉴욕 닉스가 이 점 이공을 받았는데 이 경기도 마이애미 일반승이 낫지 않을까 싶네요. 이 경기에서 마이애미가 연패를 탈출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일단 뭐 삼 일 만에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는 유리하죠. 원정이긴 하지만 랜들과 블록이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마이애미 쪽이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랜들과 블록이 나온다고 해도 아리자가 합류했고 아데바요 그리고 버틀러 수비가 괜찮은 삼 인방이 있기 때문에 뉴욕 닉스의 랜들도 쉽게 공격을 내세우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라면 이번 경기는 일 점 사사 배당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마이애미 일반승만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 다음 경기는 디트로이트 대 토론토입니다. 일단 디트는 연패에 빠졌고 토론토도 지금 패승 패패 최근 경기력이 많이 흔들리고 있죠. 일단 오늘 아침 포틀랜드에게 백이십이 대 백십칠로 패배를 당한 토론토입니다. 일단 토론토가 일 점 삼칠로 정배를 받았는데 일단 이 경기는 라우리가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있고 생각보다 재미없는 경기지만 생각보다 변수가 있을 수 있는 경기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라면 이번 경기는 뭐 전력으로 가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저라면 토론토 승, 토론토 마엔승, 아, 그러니까 핸디승이 낫지 않을까 싶은데 최근 토론토의 경기력도 들쑥날쑥이고 불안한 면도 많기 때문에 그렇게 믿을 만한 경기는 못 되지만 굳이 간다면 토론토 일반승 정도는 가볼 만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 다음 경기는 휴스턴 대 멤피스입니다. 일단 멤피스는 이십일 승 이십이 패 이 연패에 빠졌고 지난 유타전에서 패배, 휴스턴은 미네소타에게 승리를 거뒀습니다. 일단 이 경기는 저라면 멤피스 일반승이 가장 좋아 보이고 그리고 멤피스 핸디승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 휴스턴은 크리스찬 우드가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있네요. 만약에 우드가 나오지 않는다면 충분히 발란슈나스랑 뭐 브룩스 뭐 이런 선수들이 더 좋은 활약을 해줄 수 있고 휴스턴 최근 뭐 올라디포도 보냈고 피제이 터커도 빠진 상황이라 존 월의 존재감이 매우 중요한 상황이고 뭐 포터 주니어 그리고 올리니 이런 선수들이 잘해줘야 하는데 사실 팀워크 부분에서는 아직 맞춰가야 할 부분이 많기 때문에 팀워크적인 부분을 본다면 멤피스 승, 멤피스 핸디승 쪽으로 가는 게 나아 보입니다. 그리고 언오버는 이백이십 점 오, 오버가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 다음 경기는 오클라호마 대 댈러스입니다. 일단 오클라호마는 이 연패에 빠졌고 댈러스도 이 연패에 빠졌습니다. 일단 이 경기의 포인트는 오클라호마는 조금 로스터에 타격이 크죠. 무스칼라 결장, 도트 결장, 호포드 결장, 그리고 길저스까지 지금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면 댈러스는 제이제이 레딕이라는 슈터를 영입했지만 이번 경기에서 아웃이죠. 그래서 이번 경기도 저라면 댈러스 일반승 쪽이 낫지 않을까 싶고 댈러스 핸디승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 다음 경기는 샌안토니오 대 새크라멘토입니다. 일단 세나는 이십삼 승 이십 패 연패를 탈출했고 새크라멘토는 지금 연승을 달리고 있죠. 일단 샌안토니오가 일 점 오이로 정배, 새크라멘토가 이 점 영삼을 받았는데 나쁘지 않은 배당의 경기인데 저라면 일 점 오이인 샌안토니오 일반승 쪽이 나아 보이고 샌안토니오 핸디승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네요. 물론 새크라멘토의 지금 디에런 팍스의 역할, 그러니까 디에런 팍스의 활약이 미쳤죠. 최근 경기력이 매우 좋고 야투 감각, 야투 감각도 매우 좋은 상황인데 새크라멘토의 최근 네 경기 상대를 본다면 애틀란타, 골스, 그리고 두 번, 연-, 두 번의 클리블랜드 전이 있었죠. 생각보다 약한 팀들을 상대로 승리한 전적이기 때문에 충분히 무시할 만하다고 보고, 반면 샌안토니오는 알드리지를 보내긴 했지만 여전히 괜찮은 뭐 밸런스 있는, 그러니까 세컨 유닛과 주전 간의 괜찮은 밸런스를 유지하고 있고 드로전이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샌안토니오가 다양한, 다양한 공격 옵션을 보여주면서 일반승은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 경기는 유타 대 클리블랜드입니다. 일단 유타는 삼십사 승 십일 패 연승을 달리고 있고 클리블랜드는 십칠 승 이십구 패, 패승 패패 이 연패에 빠졌죠. 일단 이 경기의 포인트는 클리블랜드는 가장 중요한 선수 자렛 알렌 선수가 결장을 하고 케빈 러브가 결장을 합니다. 일단 유타가 일 점 영일로 정배, 클리블랜드가 육 점 이팔을 받았습니다. 일단 이 경기는 뭐 당연히 유타승, 유타 마인승이 어떻게 보면 정말 당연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사실 자렛 알렌, 골밑을 지켜주고 있는 자렛 알렌이 없다면 유타의 고베어를 막아낼 수 있는 선수가 아예 없죠. 지금 뭐 드루몬드까지 빠졌기 때문에 포워드 센터진이 거의 전멸이죠. 낸스 주니어밖에 없기 때문에 클리블랜드가 이길 방법이 거의 없지만 저는 조금 모험을 걸어보고 싶은 경기네요. 생각보다 찝찝하고 뭐 이유 없이 클리블랜드 프렌승이 땡기네요. 저는. 어, 핸디 기준점도 십사 점 오라 충분히 해볼 만하다고 보고, 그래서 저라면 플러스 십사 점 오 클리블랜드 승에 걸어보고 싶네요. 약간 이 경기는 틀릴 확률도 있고 위험한 경기라 이 픽은 저만 이렇게 가는 게 나을 것으로 보이고 웬만하면은 위험한 픽이라 그렇게 추천하진 않습니다. 그 다음 경기는 골든스테이트 대 시카고입니다. 일단 골스는 지금 연패에 빠졌고 시카고도 지금 삼 연패에 빠졌죠. 일단 시카고가 일 점 사삼으로 정배, 골스가 이 점 이이로 역배를 받았죠. 저라면 이번 경기는 골든스테이트 역배승, 골든스테이트 더 좋은 픽은 프렌승이 낫지 않을까 싶네요. 골스 프렌승. 왜냐면 뭐 골스의 최근 경기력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연속 홈경기 그리고 스테판 커리가 나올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고, 반면 시카고는 지금 하락세를 탄 상황이죠. 마카넨까지 나오지 않을 가능성도 있고 최약체 클리블랜드에게까지 홈에서 패배하는 굴욕을 맛봤고, 물론 부세비치가 합류하면서 엄청난 스쿼드의 변화가 있긴 했지만 뭐 사실 부세비치와 잭라빈 둘 중 한 명이라도 부진한다면 충분히 골스에게 잡힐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라면 골스 프렌승, 골스 역배승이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 다음 경기는 클리퍼스 대 밀워키입니다. 일단 클리퍼스는 삼십일 승 십육 패 연승을 달리고 있고 밀워키는 이 연패에 빠졌죠. 엄청난 빅매치죠. 일단 이 경기의 포인트는 클리퍼스는 피제이 터커가 아웃, 밀워키는 이번에 라존 론도, 아, 클리퍼스가 라존 론도를 영입했죠. 론도를 영입했지만 이번 경기에서 결장, 베벌리가 결장, 이바카가 결장을 하죠. 그래서 중요한 선수 세 명이 모두 빠지는 클리퍼스. 반면 밀워키는 뭐 터커를 제외한 나머지 선수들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클리퍼스는 벤치에서도 루 윌리엄스를 보냈기 때문에 타격이 조금 큰 클리퍼스죠. 다만 최근 뭐 레너드 그리고 폴 조지 이 원투펀치들의 활약이 괜찮고, 반면 밀워키는 지금, 어, 지난 경기에서 뭐 구십육 득점밖에 올리지 못했죠. 물론 상대가 뉴욕 닉스긴 했지만 홈연패, 홈에서 이 연패를 당한 상황이라 조금은 더 흔들릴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물론 지난 경기에서 뭐 주전들이 대거 결장을 하긴 했지만 올 시즌의 밀워키라면 충분히 클리퍼스 원정에서 패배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저라면 일 점 칠삼에 클리퍼스 일반승이 낫지 않을까 싶네요. 이렇게 분석을 하다 보니까 오늘, 그러니까 내일 삼월 삼십일 경기는 조금 정배 위주, 그러니까 정배가 정말 많았네요. 최근 정배데이가 좀 많긴 했는데 그래서 조금 더 찝찝하네요. 일단 뭐, 이, 뭐 인디애나 언더, 마이애미 오버, 토론토 승, 멤피스 승리도 괜찮고 멤피스 오버, 그리고 댈러스 세난승, 그리고 클브 핸디, 골스 핸디, 뭐 클리퍼스 이렇게 보고 있고, 뭐 조합을 본다면 멤피스 승, 샌안토니오 승 이게 가장 좋아 보이고, 뭐 배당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안전하게 가는 게 나아 보이고, 그 다음 뭐 뉴욕 오버, 토론토 승, 그리고 세포의 조합은 뭐 이렇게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삼월 삼십일 엔비에이 열한 경기 분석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승 let's go!